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Recurrent라는 게임이고요. 반복되는 해외 인디 게임이라고 합니다. 이게 엔딩이 3개가 있다고 하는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오케이. 알람을 꺼라. 뭐야, 이제 뭐 더 할 거 없나? 불 켜주고. 여기가 제 집인가봐요. 예. 내 집이구만. 집이 아주 좋아. 뭐야. 그러니까 이딴 그림을 집에 걸어두니까 아군이 들어오는 거 아니야. 난 이런 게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저딴 그림을 왜 집에다 걸어놔. 딱 봐도 그 안 좋을 것 같은데. 뭐 먹을 거 있나 볼까? 약간 그 뭐 이렇게 프로틴 11g의 그 프로틴이 들었다. 먹을 게 있는데 이렇게 없어? 아, 원래 이런 거 들어오면 안 되는데. 뭔지 알지? 이런 거 특 이제 거울 보면은 뒤에 뭐 있어. 여기 토끼 키운다. 토끼 hi. 아, 약간 영화 만드는 사람인가? 이 사람? 아니면 영화를 좋아하나? 약간 영화를 좋아하거나 약간 영화 쪽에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인가? 불 좀 켜놓고 다니자. 원래 그 불 켜놓으면은 올 귀신도 안 온다고. 내 얼굴 봐. 내 얼굴이에요. 내 얼굴. 보이네 내 얼굴이. 핸섬한데? 근데 이거 왜 두 개야? <laughs> 이거에 수도꼭지가 두 개예요? 집 설계가 어떻게 돼 있는 거예요? 수도꼭지가 왜 두 개야? 한쪽은 온수고 한쪽은 냉수인가 보네. 아, 노래를 뭐 이딴 걸 들어! 무섭게. 근데 아직 뭐 안 나오는데요? 아, 다시 자러 갈 수 있는가 보다. 어? 아, 맞다. 옷을 갈아입으라는 게 여기서 갈아입은 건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해야 되는 게 있구만. Go to work. 오케이.
Oh, hey man, I'm already out here waiting on you. Just come on out when you're ready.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가 이제 오면은 너 다 준비돼 있다. 너만 오면 된다. Find your desk. 오케이. 뭐야, 아무도 없어 여기. 저기요. 아, 이거. 아, 이거 다 다른 자리구만. 아, 여기다. 바로 찾아버렸네. 아, 예, 고객님. 아, 예, 인터넷이 안 되신다고요? 랜선을 뽑았다가 한번 다시 껴보세요. 바로 집에 가는 거야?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도 출근 안 했지만, 예, 가겠습니다. 예. 다나! 다나 잘 열심히 하고, 잘하고, 저 밤이구만. 나는 내 그게 너무 싫어. 먹어주고, 돌려서 먹자고. 현실적이구만. 그치, 이런 거 이제 있어도 안 쓴다고. 인정? 이런 거 있어도 안 써. 누가 이거 써먹어. 힘들어 죽겠구만. 딱 앉아서 먹어주고. 아, 저 뭐야, 프랭크한테 밥 주는 거 잊지 말래. 오케이. 맛있게 먹어. Brush your teeth. 양치질 해줍시다. 아, 딱 봐도 뒤에서 뭐 나오잖아 이거. 다 알아. 오케이. 딱 휴식을 좀 가집시다. 그림자 때문에 자꾸 놀란다고. 어, 뭐야? 어, 뭐야? 아닌가? 아니네. 죄송합니다. 호들갑 죄송합니다. 여기서 딱 휴식을 하는 건가? 약 먹어야 되는데 약이 어딨니? 어, 여기 있다! Nice. 옷 갈아입는 거는 여기 있었고 화장실에도 나왔구만. 됐다. Go to bed. 오케이.
드디어 악몽을 꿀 수 있게 됐다. 이게 좋은 거냐? 뭐야, 딱 봐도 뭐 안에 있다. 이거 봐. 어, 이거 봐. 안에 악마의 똥구멍이 생겼어 지금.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아니 내 집하고 똑같은 공간이 생겼는데 지금 여기? What the fuck? 아니 집이 두 개가 됐어. Nice. 좋은 거 아니냐 근데? 불도 잘 켜지고 물도 잘 나오고. 전자레인지 밥이나 먹을까? 없네. 집이 두 개가 됐어. 집이 복사가 돼버렸어. Nice. 오히려 무야호. 어? Blood key. 어디야? 여기 딱 봐도 여기구만. 아, 열렸죠? 싹. 이렇게 램프 열어주고. I need a pin code. Pin code가 필요하대. 고급 영어 나왔죠? 아, 키를 포켓 안에서 찾았대. Nice. 화장실이구만. 아, 이상해. 아, 이상해. 어, 저기 뭐야? 저기 뭐야 저거. 덮치지 말아주세요. 문 못 닫나? 샤워? 아, 여기서 샤워를 해버린다고? 그 와중에 버그 걸릴 뻔. 샤워를 해버리고. 약간 무서우니까? 아, 아무것도 안 나오네. 될 리가 없지. 아, 키를 또 찾았대. 여기서. 오케이. 키를 부츠 안에서 찾았대. 안돼! 프랭크 어디 갔어? 사라졌는데? 아니 지금 동물을 건드는 건 지금. 오케이. 어, 여기 왜 이래? 이거 이상하게 바뀌었어 지금. 큰일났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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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러면은 아, 불 좀 켜자. 야, 근데 불 켜지니까 괜찮다 근데. 인정? 불이 켜지네. 어. 불이 켜져. 아이씨! 아, 놀랬잖아요. 놀랬잖아요. 그러지 마세요. 닫아주고. 전기세 나오니까.
전기세 나오니까 닫아주고. 뭐 더 없나? 어, 없어졌다. 오줌 한번 세려주고. 왜 안 나오지? 안 나오니까 더 불안해. 인정? 뭔가 약간 움직일 것 같은 그런 느낌 쓰면. 뭐야? 아, 핀코드 1986. Nice. 야, 문 좀 닫으면 안 될까? 뭐야? 뭐 받은 게 없는데? 뭐 아무것도 없냐? 왜 받은 게 없는데? 받은 게 없어. 뭐야? 아이, 미친 소리. 뭐지? 코드도 써버렸는데 이제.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이제 어떡하지? 코드도 썼는데 내가 봤을 때 이 뒤에 뭐 있다. 어, 아니야. 뭐 안 되네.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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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 다시 TV를 켜보자고? TV 안 돼요. 아이, 문 소리 봐. 인벤토리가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자, 불 한번 다 꺼볼까요? 불 한번? 불 한번 다 꺼볼까 얘들아? 그러면? 불 한번 다 꺼볼까? 불 한번 꺼보자. 아, 저 램프도 꺼야겠다 그러면. 뭐야? 아, 부금 바뀌는 건 줄 알았는데 똑같네. 다다단 다다단. 자, 램프 꺼주고. 다 껐는데? 다 껐는데 뭐 없는데? 근데 끄니까 확실히 무섭다.
단서가 뭐가 있을까 근데? 예, 걸렸고. 아니 저기서 뭐 얻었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저기서 뭐 줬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 걸었는데 뭐 아무것도 안 나왔어. 힌트가 저기서 뭐 나왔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렵네. 어렵네. 뭐지? 좀 잘못된 건가? 지금? 뭐지? 말건 다 했는데 원래. 키 있다. 키 생겼다. 문 열렸다. 뭐야? 문 생겼다. 근데 이런 거 특 다시 돌아왔는데 또 아니야. 다 안 되는데? 큰일났다. 잠자버리면 어떡해? 엔딩 A인가봐요. 이게 세 개 중에서 하나인가봐요. 다시 침대로 돌아온 당신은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껏 살면서 꾼 꿈들 중에서 가장 생생하고 끔찍한 악몽을 꾸었네요. 몸을 떨면서 당신은 해가 떠오를 때까지 밤을 지새우며 침대에 누워있습니다. 얼마 되지 않아 알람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소리를 무시하고 오늘은 회사를 쉬기로 합니다. 너무 지쳤으니까요. 졸음을 이기지 못해 하루 온종일을 잠으로 보냅니다. 근데 일어났을 때에는 밖이 어두워져 있었고 당신의 옷장이 열려있네요. 눈이 어둠 속에 적응하자 작고 네모난 문이 눈에 들어옵니다. 바로 전날에 보였던 그곳이 말이죠. 당신은 마음속으로 속삭입니다. 또 라네요. 예, 반복되는, 진짜 이게 계속 반복되는 건가 봐요. 자, 이제부터 엔딩 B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딱 문 딱 열어주고요. 여기서 딱 문 열고 싹 이거 봐준 다음에 다시 침대로 가. 그러면 엔딩 B가 됩니다. 이렇게. 예. 별게 아니죠? 예. <laughs> 결국엔 별거 아니었습니다. 예, 이게 엔딩 B예요. 지금 설명드리면 다시 침대로라는 엔딩이고요. 당신은 어린 꼬마처럼 이불 속으로 몸을 웅크립니다.
머리를 이불 밑으로 꼭 푹 파묻고 잠에 들려고 애씁니다. 옷장에 이상한 것이 있다는 것을 아는 채로 잠에 드는 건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노력 끝에 잠드는 데에 성공합니다. 다음날 아침 당신은 잠에서 깨어나 일을 하러 갑니다. 평소와 다름없는 하루였고 지난밤 꿈만큼 이상한 악몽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시간이 조금 흐른 뒤 당신은 무슨 일이 있었던지 잊게 됩니다. 질리고 질리는 직장에서 계속 일하고 인생에서 값진 일을 하나 이루지 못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더 나빠지는 것보다는 나으니까요. 그렇죠? 라고 하네요. 엔딩 B였습니다. 다시 침대로 라는 엔딩이었고요. 자, 이제 엔딩 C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여러분들 엔딩 C입니다. 네. 여기 이렇게 문이 나오게 되죠. 똑같이 들어가 주고요. 그럼 이렇게 지금 똑같이 이제 생긴 집이 나오는데 이제 여기서 우리는 화장실까지 따줘야 됩니다. 예, 화장실까지. 그럼 여기가 열려요, 이제. 여기가 열리고 이제 여기 귀신 나오는데 이제 여기서 일로 딱 가보면은 이 blood라고 이렇게 떠요. 보면은 이게 열로 들어오게 되면 이렇게 blood라고 뜨거든요. 예, blood라고 뜨는데 여기서 이제 E를 누르면은 예, 여기서 이제 보면은 나오죠. 멘트가 나옵니다. 망치를 찾았어. 당신의 악마에게 먹이를 바치라 라고 쓰여 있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가면은 망치로 여기를 부숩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싹 이렇게 해서 떨어져요. 예. 떨어지면서 게임이 끝이 납니다. 그럼 이제 이게 엔딩 C예요. 엔딩 C는 Down the Rabbit Hole, 토끼굴을 따라서 라고 하네요. 당신은 구멍 속을 너무 깊이 들여다 봤습니다. 이제 당신은 영원히 이 악몽에서 깨어날 수 없습니다. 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엔딩 A, B, C를 모두 다 봤고요. 자, 여러분들 오늘 해본 게임 이제 한국어로 반복되는 이라고 하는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이었습니다. 실제로 제작자가 겪은 악몽을 바탕으로 해서 만들어진 게임이라고 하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팔!
I got too much on my mind, I got too much on my plate. You just wanna know try. I just need some time and space. I just need another day, need to find another way. Girl, I used to play some sports, but I'm sick of all the guys. Now I don't care about your plans.